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현직생활입니다. 연말정산을 준비할 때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간소화 자료를 이용하면 연말정산 준비가 훨씬 수월해지게 됩니다. 연말정산 때 신청해야 하는 대부분의 공제자료를 간소화 자료에서 한 번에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간소화 자료라고 무조건 전부 공제 신청을 할 필요는 없고요. 신청자 본인이 간소화 자료를 꼼꼼히 확인해서 공제 신청이 가능한 항목들만 추려서 공제 신청을 해야 합니다. 홈택스 간소화 자료 중에서 삭제 처리해야만 할 자료가 있다는 건데요. 간소화 자료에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공제 신청 자격이 없는 항목들도 있고요. 공제 신청을 해도 공제 기준에 미달이라서 어차피 공제받을 게 없는 항목들도 있고요. 어떤 항목은 공제 신청하기 싫은 항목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민감정보 삭제 처리를 통해서 원치 않는 공제 자료를 간소화 자료에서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금년 연말정산부터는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이 시행돼서 이 간소화 자료 삭제 처리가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기존에는 홈택스 간소화 자료를 일단 연말정산을 하는 본인이 다운받은 다음에 회사에 제출했었지만 이제는 홈택스 자료를 회사 연말정산 담당자가 직접 다운받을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연말정산을 하는 본인이 간소화 자료를 확인해서 뺄 건 빼고 회사에 제출하면 그만이었지만 이제는 간소화 자료에서 본인이 직접 삭제 처리하지 않으면 제출하기 싫은 민감 자료도 회사로 모두 넘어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간소화 자료에서 특정 자료를 삭제 처리하는 게 더욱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간소화 자료 민감정보 삭제를 손택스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손택스에서 민감정보를 삭제하는 방법들을 알아보면서 관련된 일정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핸드폰에서 손택스를 실행시키고요. 로그인 합니다. 조회 발급 메뉴를 선택하고 연말정산 서비스 메뉴를 선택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리면 연말정산 서비스 메뉴들 중에서 소득 세액공제 자료 삭제 신청 메뉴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메뉴를 선택합니다.
소득 세액공제 자료 삭제 신청을 할 수 있는 화면에 도착했습니다. 삭제 신청에 대한 안내를 잠깐 보면요. 간소화 자료에서 한번 삭제된 자료는 복원이 불가능합니다. 간소화 자료에서 삭제 처리한 다음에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서 다시 공제 신청을 하려고 하면 본인이 직접 해당 기관에서 증빙 자료를 받아서 회사에 제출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삭제 신청은 신중하게 해야 하는데요. 안 그러면 아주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삭제 신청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제 항목을 선택해서 해당 공제 항목을 통째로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공제 항목 중에서 특정 증빙서류의 발급기관을 선택해서 삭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지출 건별로 아주 상세히 확인해서 원하지 않는 개별 건을 찾아서 해당 건만 삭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은 2021년 10월 29일에서 2022년 1월 19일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2022년 1월 15일에서 1월 19일 사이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공제 항목별 삭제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요. 다음 화면에서 신청인 본인 정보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보면 삭제를 신청할 수 있는 연말정산 공제 항목들이 쭉 나열된 걸 볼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삭제하고 싶은 항목을 선택해서 삭제 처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비 중에서 실손의료보험 항목을 삭제하고 싶다면 해당 항목에 V체크하고요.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개인정보 이용 동의에 체크한 다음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 체크해 주고요. 최종 확인창에서 삭제 완료를 클릭하면 즉석에서 처리 완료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신청한 결과로 실손의료비 항목은 본인의 간소화 자료에서 완전히 삭제됐습니다. 두 번째 삭제 방법인 발급기관별 삭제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요. 이번에는 검색 화면이 먼저 나오는데요. 삭제를 신청할 공제 항목을 선택하고 해당 공제 항목에 속하는 자료 중에서 삭제하고 싶은 특정 발급기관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제 항목 선택 부분을 클릭하고요. 팝업 창으로 나타나는 공제 항목 리스트 중에서 원하는 공제 항목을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의료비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의료비 지출 내역 중에서 삭제하고 싶은 발급기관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지출 내역을 삭제하고 싶은 병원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면 되고요. 해당 병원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모르는 경우에는 옆에 있는 검색 버튼을 클릭해서 바로 검색하면 됩니다. 기관명에다가 해당하는 병원 이름을 입력하고 조회를 클릭합니다. 이름을 입력할 때는 해당 기관의 이름 일부만 입력해도 되는데요. 입력한 이름이 포함된 발급기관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됩니다. 해당하는 이름에 V체크하고 선택을 클릭합니다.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 부분이 채워졌고요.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방금 선택한 발급기관이 삭제 대상 리스트에 새로 추가됐고요. 삭제할 내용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발급기관들을 모두 추가하면 됩니다. 추가를 모두 끝냈으면 화면을 제일 아래로 내려서 첫 번째 방법인 공제 항목별 삭제 신청 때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신청과 확인 과정을 거쳐서 최종 삭제 완료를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삭제 방법인 개별 건별 삭제 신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삭제 신청 화면에 왔는데요. 귀속연도를 보면 아직 2021년이 추가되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개별 건별 삭제 신청은 1월 15일에서 19일 사이에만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해당 기간에 메뉴가 열리면 이 부분 사용 방법도 추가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말정산 때 홈택스 간소화 자료에서 삭제하고 싶은 내용을 손택스로 삭제하는 방법을 확인해 봤습니다. 연말정산 관련 내용 계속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셔서 환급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